망개님.
네네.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아이, 그럼요.
아프지 마세요. 망개님, 제 마음 찢어지니까.
<laughs> 젠장.
<laughs> 아시겠어요?
한 여자의 마음을 내가 찢어버린 것인가? <laughs>
진짜 찢어버려. <laughs> 안녕하세요, 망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똥망개예요. <laughs> 내가 망개인데 너 누구지? 야, 너 왜 나 사칭하냐? 와, 내가 망개인데. 와, 진짜 너무 빡치네. 너 눈을 왜 그렇게 떠?
내가 망개야!
응?
밥을 못 먹고, 밥을 못 먹고.
여기서 이거 보시면서 밥 드세요.
뭔가 잔인한데요.
기분 탓일걸요? <laughs>
뭐해! <laughs> 뭐해, 왜 바꿔놔! 다시 바꿔, 빨리. <laughs>
무슨 일이 있었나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와, 언니 뚝배기 그렇게 깨버리는 거 봐. 와,
아니, 언니도 내 뚝배기 깼잖아.
난 손으로 깼는데 넌 곡괭이로 깨더라?
아, 손으로 깰게.
두 번 죽일라고 저.
빵!
이제 다시 천천히 밥 먹어.
그래, 빨리 앞에 춤춰줘.
천천히 빨리 먹어줘.
빨리 먹도록 노력해볼게.
네, 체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 먹고 빨리 먹어줘.
그게 뭔 소리야? 천천히 먹으라는 거야? 빨리 먹으라는 거야?
아이, 천천히 빨리 먹으라는 거지.
아, 그게 뭔데?
알지, 알지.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laughs>
<laughs>
망개님, 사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유, 이거 오타쿠씨.
물어봤잖아.
아, 사랑 말이죠?
네?
잡힐 듯 하면서 잡히지 않는 거예요.
화들짝 화들짝.
<laughs> 그게 바로 사랑이라고.
빵.
물음표.
류우미님 머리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은데.
얍.
응.
<laughs> 아, 똘봉님 머리라는데.
어라라?
<laughs>
<laughs>
욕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라라라? <laughs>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자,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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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오동님 머리가 사방에 걸려있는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
<laughs> 어, 어라라?
<laughs>
각도가 이쪽으로 <laughs> 와야 찍히지.
아, 야 꿀벌 이거 나오겠지 근데? 쉐이 너무 불편해요. 어, 뭐야? <laughs> 이 꿀벌은 뭐야? 뭐야?
진짜 꺼버린데?
뭐야, 새로운 꿀벌 옷인가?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누가 했냐고.
별로 안 가고 싶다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거 표지판 때문에 보이냐고. <laughs> <laughs> 확대샷인데? 진짜 세계 최강자들의 사진이라는데? <laughs> 보고 있으니 가슴이 웅장. 빵! 도현님 죄송합니다. 3개만 캤어요. <laughs> 망나니들 눈사람 집 망개. 처음 써본 날 꿀벌에 뭐 와 귀여워. 멋져 멋져.
이거 구경 좀 할까 다른 사람 거? 중력의 영향을 받는 중력.
야 나나야.
<laughs> 허구한다.
<laughs> 너무 멀어져 버린 우리. <laughs> 원래 스킨? <laughs> 불이가 아니라 눈이구나라는데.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바보야. <laughs> 그대로 있었는데 불이라 그랬다고?
아니 이러고 있었어.
아.
<laughs>
<laughs> 뭐 먹고 하는데?
아니에요. <laughs> 억울해 진짜.
진짜 불이 같긴 뭐.
<laughs>
<laughs> 망개 진짜 진짜다. <laughs> 진짜 나 이거 불이가.
아니 눈. 아 <laughs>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억울해 억울해 죽어. 아니 눈이 노란색인데 왜 색깔이 똑같이 보이지? 진짜 억울해.
망개님 저런 왜 사람들이 그렇게 보는지 알려드릴게요. 저 봐보세요.
저는 무죄예요.
이 사진은 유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하나 더 전시했습니다. <laughs> 눈인가 불인가.
구드.
<laughs> 이거 봐.
사랑해. <laughs>
으아!
우와.
<laughs> 소중한 맛. 빵.
우리 팔에 머동님 달렸어. 우와.
으아 싫어.
우와.
<laughs> 무서워. 빵.
망개.
Hi. Hi hi.
망개.
빨리 중력 오빠 눈사람 집 와봐.
망개.
뭐야 오늘 방송 안 켜? 아니야 그만해.
망개. 왔음 왔음.
여기 빨리 들어가. 우리가 만든 공중 화장실이야.
오케이. 아, 공동 화장실이라고?
공중 화장실.
공중. 공동이 아니고.
아, 공중 화장실?
어.
이거 씻으면서 TV 보면서 연어 먹을 수 있어.
<laughs> 인생의 낙이 다 담겨 있구만.
<laughs> 소확행 소확행.
아, 인정.
내 약간 음식이 약간 더러울 수 있어.
<laughs>
이제 여기서 먹고 싸고 자고가 다 이루어지는 거지. <laughs> 중력 오빠 그래서 나 이거 스킨이 눈하고 코하고 붙어있는 것 같아?
<laughs> 아. 오. <laughs>
빵.
예? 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내가 뭐더기야?
자, 다들 너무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작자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번에는 양띵님 쪽에서 준비한 컨텐츠를 저희 악어 쪽이랑 같이 컨텐츠를 플레이하게 된 건데, 우리 양띵님, 우리 양띵 크루분들 그리고 또 제작자분들, 뉴띵마을 제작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여러분들한테 또 재미난 컨텐츠도 공급해드리고 재미난 것도 함께 하고 싶어서 진행이 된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즐겁게 플레이해 주셨다면 너무 다행입니다.
잼소다.
과장님 한마디 해주시는 게 어떨까요? 그래도 뭐 다행이라고 하면 저희가 마지막 날에만 이렇게 렉이 좀 생겨서 오히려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전까지 플레이하는 데는 큰 문제 없었고 잘 버텨서 다행이고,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스트리머분들이 접속해 계셔가지고 좀 걸렸던 것 같아요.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머동님 제외하고 감사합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laughs> 무수한 인정.
물음표.
장난 장난 장난. 네네네. 우리 양띵이 혹시 안 계시나요?
여보세요?
네, 양파장님도 한마디 이렇게 주최 측이신데.
아, 예, 지금 저희 접속 오늘 최대 접속으로 50명 넘게 동시 접속해 주셨어요.
네네네.
그 덕에 렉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오늘 끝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laughs>
<laughs> 다음에는 더 쾌적한 환경에서 마인크래프트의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할 거고요. 저 말고 이거 만들어주신 여러분들이 맨 처음에 뉴비 도움 준비물 같은 거 주셨던 저 운영자분들께서 더 많이 고생하셨거든요. 네, 운영진분들에게 감사드리며, 네, 오늘 뉴띵 서버 아주 감동적이게 사진관 보면서 집 자면서 끝내고 싶었는데 죄송하지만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대충 마을 구경하시다가 롤러코스터도 한번 타시다가 이렇게 자기가 만들었던 집 사진도 찍었다가 약간 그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2시에 정확하게 종료될 거고요. 예, 뭐 유튜버 사람들 많이 모였으니까 오히려 그냥 좌절 엔딩으로 좀 유튜브 각 잘 봐주시고, 예, 이번 <laughs> 뉴띵 서버 <laughs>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빠빠.
안녕.
뉴띵.
진짜 다음에 보자고.
수고하셨습니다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54분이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근데 이분 옆에 있으면 상대적으로
뭐야? 순간이동 됐다.
이쁘게 나옴.
상대적으로 이쁘게 나온다는 게 뭔 소리야? 얼굴 몰아주기 이거 뭐야?
아, 님이 내 얼굴 몰아주고 했잖아요.
아, 왜 때려? 사진관 이동.
지금 사진관에 뭐야, 사진관 이동! 명당 잡아, 명당 잡아!
좋습니다.
뭐야 이거? 사막.
아, 네. 야,
안돼, 우리 집.
수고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다들.
젠장 수고했다고, 젠장 수고했다고, 젠장 수고했다고, 젠장 수고했다고, 젠장 수고했다고.